야, 뭔가 이렇게 군것질 거리가 궁금한데 뭔가 이렇게 짭조름하면서 뭔가 이렇게 잘근잘근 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나. 오, 여기 건어물. 아이고, 안녕하세요 사장님. 야, 아니 우리 사장님 반갑습니다. 아니 근데 우리 사장님 이렇게 젊으세요.
아, 예.
와, 젊으신 게 아니고 뭐 아주 그냥 청년 사업가신가 봐요. 예. 자, 여기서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이제 일 년 조금 넘었어요.
일 년!
예.
그런데 일 년 포스가 아닌데 거의 한 십 년 된 포스를 자랑하는데, 아니 근데 어떻게 하다가 하게 됐어요?
네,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.
아, 원래 그전에는 다른 거 하시다가 아, 아 치킨집 하다가 우리 건어물 가게만의 어떤 뭐랄까 자랑?
예. 예, 다른 거, 치킨집 같은 거 했어요. 예, 예, 예.
또는 뭐, 어, 내세울 만한 어떤 그런 자랑거리? 뭐 있나 한번 말씀 좀 해봐 주세요.
저희, 저희 멸치, 예, 저희 아버지가 직접 그 깡에서, 예, 예, 싸게 갖고 오셔갖고, 예,
어, 어, 오. 아, 진짜. 직접 가셔가지고 다 이렇게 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구나.
예, 예.
아, 그러고 보니까 진짜 멸치 종류가 되게 많네요.
예, 그래서 조금 싸게 갖고 와갖고, 좀 싸게 팔아요.
어. 아, 다른 것보다 저렴하고.
다른 곳보다. 예, 예, 예.
어. 그리고 그 외에는 또 뭐 여러 가지가 있네요.
네, 여기 견과류도 있고요.
아, 견과류, 견과류도 있고요.
예, 예.
어. 자, 여기는 뭐 이제 원산지나 뭐 이런 게 굉장히 잘 적혀 있는데 보니까 누가 봐도 한눈에 알 수 있게끔.
네, 일부러 원산지 표시랑 그다음 그람수까지 표시 다 하고 있어요.
어, 응, 응. 어, 오, 진짜 그러네요.
예.
뭐 이거 같은 경우도 아, 그람수, 와, 원산지.
예, 그람수랑 예.
여기는 어디 건가요? 베트남, 베트남.
네네네.
네, 이백 그램. 와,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 그냥 한눈에 알 수 있게끔.
예.
아, 어, 요즘 어때요?
요새요? 요새 좀 <laughs> 요새 예, 코로나 때문에 예.
<laughs> 요새죠? <laughs> 아무래도 그렇죠.
예.
네, 네, 네.
<laughs>
맞아요. 그래도 뭐 언젠간 좋은 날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이렇게 우리 젊은 사장님이 또 이렇게 예쁘신 우리 젊은 사장님께 또 하고 계시니까 가게가 더 잘 될 것 같아요. 혼자 하시는 건 아니죠?
예, 저희 아빠랑 같이 해요.
아, 아, 아버님하고 같이.
예, 예. 예, 예, 예,
네네. 이게 뭐랄까, 어, 보통 이게 젊으신 분들은 직장 다니고 막 이러잖아요.
예. 예.
근데 이렇게 장사, 아버님하고 같이 장사하다 보면은 또 고충도 있을 것 같아요.
좀 땡땡이를 많이 까셔요, 아빠가.
아버지가, <laughs> 아니, 이거 참 바뀐 거 아니야?
<laughs>
아, 이거 보통 자제분이 땡땡이를 이렇게 하고, 그, <laughs> 근데 아버님이, 아, 우리 따님한테 맡겨놓고, 아, 지금도 지금 어딘가 지금 가셔가지고, 응.
예. 예, 좀. <laughs> 예. 예, 맞아요. 저기 계시는데, 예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조금 뭐랄까 좀 버겁다. 어, 혼자 하기가.
예. 예.
야, 예, 아버님 보고 계신가요? <laughs> 따님이 버겁대잖아요. <laughs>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자랑 한 말씀 해주세요.
저희요?
네.
어, 좀 다른 곳보다 좀 더 싸게 팔고 원산지나 이런 걸 속임없이 예, 떳떳하게 팔고 있으니까 예, 좀, 예, 많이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, 네. 네. 많이 와주세요. 야, 그래요. 아주 그냥 똑부러진 얘기였습니다. 야, 소상공인과 함께하는 원더플내고향 화이팅! 우후!